자, 여기 봐봐. 저번 시간까지 지금 뭐 했냐면은 자동사에 대한 이야기를 했어. 자동사. 그랬지? 자동사는 절대 뭐 할 수 없다? 수동태로 쓸 수 없다. 왜 그래? 목적어가 없기 때문에 수동태로 쓸 수 없다고 이야기했어. 근데 여기서 지금 현재 자, 이것도 하나 알아둬야 될 게, 다음과 같이 의미와 형태가 헷갈려. 그러니까 헷갈린단 말은 비슷하다는 이야기야. 자동사하고 타동사가 비슷하다 그 말이야. 그래서 이건 어째 암기를 하셔야 돼. 그런데 봐봐. rise, raise, 이 arise, arouse, 이 lie, 뭐 lay. 지금 여기야. 지금 시험에 가장 많이 나온 거 이 자동사 과거형의 lay하고 타동사 현재형의 lay하고 이게 제일 많이 나와. 이 시험에 가장 많이 나온다. 그러면 여러분 이거 외울 때 어떻게 외우냐? 자동사는 일반적으로 A, B, C형이야. 이게 현재, 과거, 과거분사 다 달라. 이 현재, 과거, 과거분사 다 달라. 현재, 과거, 과거분사 다 달라. 근데 요 lie만 거짓말도 일관성이 있어야 되니까 lie, lied, lied야. 그런데 자동사와 달리 타동사는 A, B, B, A, B, B, A, B, B야. 이해되냐? 이? 그러니까 자동사는 어째? 자기 마음대로 바뀌어버린다 그 말이야. 근데 타동사는 어떤 형태로 바뀌어? A, B, B 형태로 바뀐다 그 말이야. 이? 아까도 이야기했다시피 요 lay하고 요 lay가 시험에 제일 많이 나온다 했어. 자, 여기 봐봐. A large suitcase. 그러니까 커다란 수트케이스가 침대 위에 어때? 이때는 놓여 있다 그 말이야. 이? 그러니까 lay가 자동사니까 뒤에 뭐가 없어? 목적 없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자동사 lie의 과거형이다 이 말이야. 과거형. 이? 그러니까 이건 수동태를 할 수 없다 이 말이야. 근데 여기서는 he laid a large suitcase. 그러니까 이거는 요거형이다. 이거 과거형이다 이 말이야. 이? 이거의 과거형인 laid를 썼다 그 말이야. 이? 그가 어쨌다? large suitcase를 침대 위에 어쨌다. 이거는 눕혔다, 놓았다, 아니 놓았다 그 말이야. 이 놓다, 두다 그 말이야. 그래서 이거는 삼형식이 되니까 수동태로 봤을 때 a large suitcase was laid 이렇게 된다 그 말이야. 이 그러니까 다시 한다. 요 lay는 타동사인 게 뒤에 목적어가 있어야 되고 요 lay는 lie의 자동사의 과거형이니까 목적어가 없어야 한다 그 말이야. 자, 요거 아무 곳이나 한번 필기해놔. 이거는 중요한 거니까 거기 아무 빈 공간에다가 정리 하나 해놓으세요.
자, 이제 계속해서 패턴 14를 봐보자. 패턴 14는 사형식의 수동태야. 사형식. 일반적으로 여러분들 알고 있겠지만, 자, 사형식의 형태는 이 주어 나오고 동사 나오고 간접 목적어 나오고 뭐가 나와? 직접 목적어. 간접 목적어가 나오고 뭐가 나와? 직접 목적어가 나오지. 근데 대개 간접 목적어는 대개 뭐야? 사람이 쓰이지, 사람. 그러지. 그 다음에 직접 목적어에는 대개 뭐가 나와? 사물이 나오냐, 사물. 그러지. 그러니까 사형식은 저 수동태가 몇 가지가 가능해? 두 가지가 가능하겠지. 간접 목적어가 나올 수도 있고 직접 목적어가 나올 수도 있겠지. 그런데 사형식은 몇 형식으로 바꿀 수 있냐? 삼형식으로 바꿀 수 있지. 이 삼형식으로 바꿀 수 있다 이 말이야. 사형식은. 그러니까 목적어가 두 개야. 목적어가 두 개일 때 목적어를 하나로 바꾸는 방법은, 목적어가 두 개일 때 목적어를 하나로 바꾸는 거는 목적어 앞에 뭐 써버리면 돼? 전치사를 써버리면 된다는 이야기야. 이 명사를 수식어로 만들 수 있는 방법은 명사 앞에 뭘 써버려? 전치사를 써버리면 된다는 이야기야. 그래서 이거 삼형식으로 바꾸면 그냥 주어 나오고 그냥 어째 동사 나오는데 뭐가 먼저 나와? DO가 먼저 나오고 간접 목적어는 전치사를 써버리고 뭐가 돼? IO를 써버리지. 그래서 여기를 뭘로 만들어버려? 수식어로 만들어버린다 그 말이야. 이거 중학교 때 다 했을 거야. 그 여기에 나오는 전치사가 뭐가 있어? To, for, of가 있겠지. To, for, of가 있다 그 말이야. Give, send, teach, tell, bring, show, make, get, buy, sing. Of가 뭐야? Ask. 자, 이거는 문법 시간에 배우세요. 문법 시간에. 알겠죠? 이게 그러니까 지금 뭔 이야기하냐면 위에 봐봐. 사형식 수동태 동사 뒤에 목적어를 보고 능동태가 와야 한다라고 착각하지 말아라 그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서는 네가 중요한 메시지를 줬다가 아니라 네가 중요한 메시지를 어쨌다? 받았다 이 말이야. 왜? Give는 사형식 동사니까 뒤에 어쩐다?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가 나와야 된다는 이야기야. 직접 목적어가 없기 때문에 네가 중요한 메시지를 어쨌다? 받았다의 의미가 된다 그 말이야. 받았다의 의미가 되니까 were given이 된다 이 말이야. Were given이 된다. 자, 사형식 동사는 두 개의 목적어, 간접 목적어하고 직접 목적어가 오기 때문에 이 두 개의 목적어를 주어로 하는 수동태 문장이 두 개가 나올 수 있다 이 말이야. 이 중에 간접 목적어를 주어로 하는 이 간접 목적어 사람이지. 사람을 주어로 하는 수동태가 이 수동태 동사 뒤에는 직접 목적어인 직접 목적어 바로 뒤에 나오기 때문에 이 목적어를 보고 능동태가 와야 한다라고 착각하지 말아라 그 말이야. 이 경우처럼. 이 경우처럼. 자, 그러면 여기서 다음은 두 개의 목적어를 취할 수 있는 사형식 동사 이 give. 자, 여기 봐보자. 여기를 가만 보면 다 사형식 동사들이 다 뭔 뜻이 있어? send 보내주다, 다 주다야, 주다. 이 누구의 누구에게 뭐뭐 해주다, 주다 동사들이야. 알겠지? 그러니까 이것들이 분명히 사형식 동사, 물론 이것들이 반드시 사형식에만 쓰이는 게 아니라 이런 make는 일형식도 오형식까지 다 쓰여버릴 수가 있다 이 말이야. 근데 주로 사형식에 자주 쓰인다 그 말이야. 자주 쓰인다 이 말이야. 자, 여기 먼저 정리하세요. 여기 동사들부터 먼저 정리하십시오. 그러니까 저런 동사 나오고 이 주어가 사람이 나왔을 때는 수동태라고 해가지고 뒤에 직접 목적어가 나왔다 할지라도 능동태 구문이 아니라 수동태 구문이라는 걸 유념해라 그 말이야. 자, 그러면 여기를 봐보자 이제. 영작을 하는데 일단 1번을 봐봐. 내가 나의 것을 집에 두고 왔기 때문에 나의 친구가 나에게 우산을 빌려줬다. 그러면 이 문장의 주 골격은 뭐야? 나의 친구가 빌려줬다. 나에게 우산을. 이 주 문장의 골격은 이렇게 되겠지. 그러니까 my friend 뭐가 되겠어? Lent me. 그러지? My friend lent me 뭐가 되겠어? An umbrella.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에 내가 나의 것을 집에 두고 왔기 때문에는 뭐가 되겠어? 부사절이잖아. 부사절. 부사절이니까 문장 맨 앞에 나와도 되고 맨 뒤에 나와도 된다 이 말이지. 그러면 because I had left. 이 because I had left mine. 어디에다? At home. 자, 봐봐. My friend lent me an umbrella. 이거는 지금 내 친구가 나에게 빌려줬다니까 능동태가 나오는 게 어째? 맞다는 이야기야. 이? 내 친구가 나에게 우산을 빌려줬다라는 능동태 표현이기 때문에 이걸 그대로 쓰는 게 어째? 맞다 그 말이야. 빌려주는 행위의 주체가 되기 때문에. 이? 그러니까 이 문장은 이대로 쓰는 게 맞다 그 말이야. 자, 2번부터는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십시오. 2번부터가 좀 더 어려울 수 있겠지. 얕은 건 먼저 해봐. 이 주 문장의 골격을 잡아보고.
자, 2번을 봐보자. 2번은 그들의 커피잔을 소유했던 사람들은 그것들의 대가를 돈을 제공받았더라도 그들의 것을 가지고 있는 걸 선호했다. 그럼 봐봐. 주 문장의 골격은 뭐예요? 사람들은 이? 가지고 있는 걸 선호했었다 그 말이겠지. 이? 주 문장의 골격은 사람들은 이? 선호했다 그 말이야. 이? 그들이 가지고 있는 것을. 그럼 그것만 일단 해봐. People 이? 선호했다. People would prefer. Prefer to잖아. 이? People would prefer to keep theirs. 자, 다시 people would prefer to keep theirs. 근데 커피잔을 소유했던 사람들이잖아. 그러면 사람들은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야? Who owned. 이 who owned their coffee cups. Their coffee cups would prefer to keep theirs. 비록 그들이 어쨌다 거기에 대해서 돈을 제공을 받았다 할지라도 even if they 그들이 돈을 지불을 받았으니까 수동태가 되지. Even if they were offered money for them. 보자. People 다시 한다. 사람들이 선호했다 이 말이야. 그들의 것들을 가지고 있는 것을. 이? 어떤 사람이야? 그들의 커피컵을 커피잔을 소유했던 사람들은 이? 소유하기를 더 선호하더라. 심지어 그들이 그것들 이 커피잔에 대해서 돈을 제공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그들이 돈을 어쨌다 받았다 이 말이야. 받았으니까 뭐가 돼? 수동태가 돼야 한다 그 말이야. 이 수동태가 돼야 되니까 were offered가 된다 그 말이야. 이 그들이 돈을 제공한 게 아니라 그들이 돈을 제공을 받았다 그 말이야. 그래서 수동태 개념이 된다 그 말이야. 3번은 노숙인들은 홉 쉘터에서 무료 식사를 받고 그것에 대해 매우 고마워한다 그 말이지. 그러면 여기서는 일단 뭐가 되겠어? 노숙인들이 어쨌다고? 식사를 받았다 그 말 아니야. 그러면 노숙인들이 식사를 받았다 그 말이니까 뭐가 되겠어? The homeless people. 그럴 거 아니야. 노숙인이 이 the homeless people were given이 되겠지. 그들이 받았으니까. Were given 무엇을? 무료 식사를 a free meal.
어디서? At Hope Shelter에서. 그리고 대단히 감사한다. And are very thank you 아니야. grateful 많이. Are very grateful for it. 자, 봐봐. The homeless people 그러잖아. 노숙인들이 뭐 했어? 받았다 그 말 아니야. 이? 그러니까 were given이 된다 그 말이겠지. 이? Were given 뭐를? 무료 식사를. 어디에서? Hope Shelter에서. 그리고 are very grateful 감사히 여긴다. For it 그거에 대해서 감사히 여긴다 그 말이야. 이? 그러니까 주 문장의 골격을 먼저 찾고 세부적인 것을 어쩐다? 채워나가라 그 말이겠지. 이? 자, 4번도 봐봐. 윌리엄이 어렸을 때 그 뭐야? When William, 그러지? When William was young 그러면 되잖아. 그거 없애 나가. 이 When William was young. 그의 조부모는 이 그의 조부모는 his grandparent 아니야. 그의 조부모가 가르쳤다 그 말 아니야. 거기 들어봐. 그의 조부모가 그에게 가르쳤다. 이거는 뭐야? His grandparents 가르쳤다. Taught 누구를? Him 그를. 그럼 될 거 아니야. 응? 그럼 이제 직접 목적 봐야 돼. 연장자를 존경하는 것의 가치를. 응? 그러니까 뭐를? 가치를 가르쳤어. 가치는 가치인데 어떤 가치요? 연장자를 존경하는 것. The value of respecting. 이? The value of respecting his elders. 그러면 된다. 자, 봐봐. When Williams was young. 윌리엄이 어렸을 때 his grandparents 그의 조부모가 어쨌다? 그를 가르쳤다. 뒤에는 목적하고 목적 아니 간접 목적하고 직접 목적어 두 개 다 있어버리니까 수동태가 나올 수가 없지. 이 그의 조부모는 그에게 가치, 가치는 가치인데 어떤 가치야? His elders, 이 연장, his elder를 뭐하는 거? 존경하는 것의 가치. 그래서 여기가 능동의 형태가 나와야 되니까 뭐가 돼 있어? Taught가 그냥 나와야겠다 그 말이야. 이? 그의 grandparents가 가르치는 행위의 주체가 되니까, 이 가르치는 행위의 주체가 되니까 능동이 돼야 한다 그 말이야. 콜?
콜. 5번. 그 훈장은 그녀의 새로운 백신의 발명으로 그 과학자에게 수여될 것이다. 그럼 봐봐. 그 훈장은 그 과학자에게 수여될 것이다. 이것만 해보라고 먼저. 그 훈장이 뭐 a medal이야, medal. 예? A medal. 그러면 수여될 것이다. 그럼 뭐야? Will be 어쩐다? Will be awarded가 됐지. Will be awarded. 누구에게? 그 과학자에게. To the scientist. 어, 그럼 되잖아. 그럼 주 문장의 골격이 다 만들어졌다 이 말이지. A medal will be awarded. 누구에게? To the scientist. 그럼 된다 이 말이야. 뭐에 대해서? For her invention. 발명에 대해서. 뭐의 발명이야? Of a new vaccine. 새로운 백신의 발명. 예? 봐봐. A medal will be awarded to the scientist, 예? For her invention of a new vaccine 하면 되지. 그러면 메달은 지가 수여하는 게 아니라 수여가 되니까 당연히 어쩐다? 수동태가 오는 게 어째? 맞다 그 말이야. 이? 수동태가 오는 게 맞다 이 말이야. 그래서 will be awarded라고 나온 것이 어째? 맞다 그 말이야. 이 수동태 형태로 나오는 것이 맞으니까. 자, 정부가 그들에게 입국 허가를 승인해주기 전에 모든 여행객들은 그들의 신원을 증명해야 한다 그 말이야. 그러면 이 문장의 주골격은 모든 여행객들은 이 증명해야 한다 그 말 아니야. 그럼 그것만 해봐. 모든 여행객들은 all travelers 증명해야 된다. Have to prove. 뭘 증명해야 돼? 그들의 신원, their identity. 그러면 주 문장이 그렇게 끝난 거야. 그잖아. All travelers have to prove. 뭐를? 그들의 identity를. 그냥 뭐만 들어가. 정부가 그들의 입국 허가를 승인해주기 전에 before, 아니 before가 있고 문장이 뭐야? 전치사 아니 접속사 문장으로 들어가면 되지. 이 before 정부가 뭐 한다고? 승인해주기 전에. 그럼 주어가 뭐야? 정부제 the government. 그다음에 승인하다가 영어로 뭐가 있어? 아까 승인하다 뭐가 있냐? Grant가 있었지. Grant. 예? Before the government grants.
Them 그들에게 뭐야? 허가, permission to enter the country. 가보자. All travelers have to prove 증명해야 된다. Their identity 그들의 신원을 뭐 before the government. 만약에 있어 여기서 is granted가 돼버리면 정부가 어쨌다 승인을 받는다 이 말이야. 정부가 승인을 해주는 주체가 되지 정부가 승인을 받는 객체 대상이 아니다 이 말이지. 그러니까 여기는 뭐가 돼야 돼? 능동태가 돼야 한다 그 말이야. 이? 능동태가 승인하는 행위 주체가 되니까 능동태인 grant, 이? Grant로 들어가야 한다 그 말이야. 알겠죠? 자, 패턴 15까지만 할 텐데 오늘 패턴 15는 이제 뭐냐면은 방금 패턴 14 거의 4형식 했잖아, 4형식. 그러니까 패턴 15는 이제